가톨릭 교회 교리서 3. 너에게는 나 말고 다른 신이 있어서는 안 된다. 2110. 첫째 계명은 자신을 당신 백성에게 드러내신 유일하신 주님 외에 다른 신들을 공경하는 것을 금한다. 첫째 계명은 미신과 불경을 금한다. 어느 면에서 미신은 정도를 벗어난 경신을 말하는 것이며 경외심이 부족하여 생기는 불경은 경신덕과 상반되는 악이다. 미신 11. 미신은 종교심과 종교심이 요구하는 실천에서 빗나가는 이탈이다. 미신은 또한 우리가 참 하느님께 드리는 경배의 형태로 치장될 수 있다. 예컨대 본래는 정당하거나 필요한 종교적 실천 행위에다 일종의 마술적 중요성을 부여하는 경우가 그러하다. 기도나 성사들이 요구하는 마음가짐을 경시하면서 그 외적인 요소들에만 효력을 부여하는 일도 미신에 빠지는 것이다. 우상숭배 12. 첫째 계명은 다신교를 단죄한다. 첫째 계명은 인간에게 하느님 밖에 다른 신들을 믿지 말 것과 오직 한 분이신 하느님 밖에 다른 신들을 공경하지 말 것을 요구한다. 성경은 우상들에 대해 이렇게 거부할 것을 끊임없이 상기시킨다. 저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 사람 손의 작품이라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나이다. 이러한 헛된 우상들은 인간을 공허한 존재로 전락시킨다. 우상을 만드는 자들도 신뢰하는 자들도 모두 그것들과 같네. 이와 반대로 하느님께서는 살게 하시고 역사에 개입하시는 살아계신 하느님이시다. 13. 우상숭배는 단지 이교의 그릇된 예배에만 관계되는 것은 아니다. 우상숭배는 신앙의 끊임없는 유혹이 된다. 우상숭배는 하느님이 아닌 것을 신격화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잡신이나 마귀, 권력, 쾌락, 인종, 조상, 국가, 재물 등 인간이 하느님 대신에 어떤 피조물을 숭배하고 공경한다면 이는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라고 말씀하셨다. 많은 순교자들이 짐승을 섬기지 않으려고 짐승을 예배하는 것을 흉내내는 것까지도 거부하여 죽어갔다. 우상숭배는 하느님께서 유일한 주님이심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상숭배는 하느님과의 친교와 양립될 수 없다. 14. 인간의 삶은 한 분뿐이신 하느님에 대한 흠숭 안에서 통일을 이룬다. 유일하신 주님을 흠숭하라는 계명은 인간을 단순하게 하고 끝없는 분열에서 구한다. 우상숭배는 인간 본성인 종교심의 타락이다. 우상숭배자는 하느님보다는 다른 어떤 것에 하느님이라는 불멸의 개념을 부여하는 자이다. 점과 마술. 15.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예언자들이나 다른 성인들에게 미래를 계시하실 수 있다. 그러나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태도는 미래와 관련된 모든 것은 신뢰심을 가지고 하느님의 섭리의 손길에 맡겨드리고 이에 대한 불건전한 호기심을 완전히 버리는 것이다. 그러나 앞날을 생각하지 않고 준비하지 않는 일은 무책임한 과오가 될 수 있다. 16. 모든 형태의 점을 물리쳐야 한다. 사탄이나 마귀들에게 의뢰하는 것, 죽은 자를 불러내는 것, 미래를 꿰뚫어 본다고 하는 그릇된 추측 등이 그러한 예이다. 탄생 별자리를 믿는 것, 점성술, 손금, 전조와 운명에 대한 해석, 환시 현상, 점쟁이에게 물어보는 일 등에는 시간과 역사, 나아가서는 인간까지 지배하는 능력을 갖고자 하는 욕망이 감추어져 있으며 신비로운 능력들을 장악하고자 하는 욕망 또한 숨겨져 있는 것이다. 이러한 행동들은 우리가 당연히 하느님 한 분께만 드려야 하는 사랑의 경외심이 포함된 영예와 존경을 거스르는 것이다. 17. 신비로운 능력들을 복종시켜 뜻대로 사용하고 이웃에게 초자연적인 능력을 발휘하기를 바라는 마술이나 요술 행위는 경신덕에 크게 위배되는 행동이다. 이러한 행동들이 남에게 해를 입히려는 의향을 지녔거나 마귀의 개입을 청하는 것이라면 더욱 비난받아 마땅하다. 부적을 지니는 것도 비난받을 일이다. 강신술에는 흔히 점이나 마술 행위가 포함된다. 그러므로 교회는 신자들에게 그러한 행위를 멀리하도록 가르친다. 민간요법이라고 일컫는 치료법을 쓰면서 악한 능력의 힘을 비는 일이나 다른 이들의 잘못된 믿음을 악용하는 것은 정당화될 수 없다.
불경 18. 하느님의 첫째 계명은 불경의 주요한 죄들을 단죄한다. 말이나 행위로 하느님을 시험하는 행위, 신성모독죄와 성직매매가 그러한 죄들이다. 19. 하느님을 시험하는 행위는 말이나 행실로서 하느님의 선하심과 전능하심을 시험하는 것이다. 이처럼 사탄은 예수님을 성전 위에서 뛰어내리도록 시험하여 하느님께 행동을 강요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주 너희 하느님을 시험해서는 안 된다 는 하느님의 말씀으로 반론을 펴신다. 이와 같이 하느님을 시험하는 데 포함되는 도전은 우리의 창조주 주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존경과 신뢰를 해치는 것이다. 이러한 도전에는 하느님의 사랑, 그분의 섭리와 권능을 의심하는 것이 늘 포함되어 있다. 20. 독성은 성사와 전례 행위, 그리고 하느님께 봉헌된 사람과 물건과 장소를 모독하거나 부당하게 취급하는 것이다. 특히 성체를 모독했을 때에는 중죄가 된다. 그것은 이 성사 안에 그리스도의 몸 자체가 실체적으로 현존해 계시기 때문이다. 21. 성직 매매는 영적인 것을 사거나 파는 행위이다. 마술사 시몬은 사도들 안에서 작용하고 있는 영적인 능력을 보고서 이를 사들이려고 했다. 베드로는 그에게 이렇게 대답한다. 그대가 하느님의 선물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였으니 그대는 그 돈과 함께 망할 것이요. 이로써 베드로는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랐다. 영적인 선물을 자신의 것으로 삼거나 그에 대한 소유자나 주인으로 행세해서는 안 된다. 그 영적 재화는 하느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것들을 하느님에게서 거저받을 수밖에 없다. 22. 성직자는 성사 집전을 위하여 관할권자가 정한 봉헌금밖에 아무것도 요구하지 못하며 가난한 이들이 가난 때문에 성사의 도움이 박탈되지 아니하도록 항상 주의하여야 한다. 관할권자는 이 헌금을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성직자들의 생계를 보조해야 한다는 원칙에 근거하여 정한다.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무신론 23. 현대의 많은 사람들은 하느님과 이토록 친밀한 생명의 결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거나 노골적으로 배척하고 있다. 따라서 무신론은 현대의 극히 중요한 문제로 여겨야 한다. 24. 무신론이라는 용어는 매우 다양한 현상들을 일컫는 말이다. 무신론의 흔한 형태의 하나는 자신의 필요와 갈망을 공간과 시간에 한정하는 실천적 유물론이다. 무신론적 인본주의는 인간이 스스로 자기 목적이 되고 고유한 자기 역사의 유일한 창조자요 형성자라는 그릇된 주장을 펼친다. 현대 무신론의 또 다른 형태의 하나는 단지 경제적이며 사회적인 해방을 통한 인간의 해방을 기대하는 것이다. 이러한 형태의 무신론은 종교는 본질상 이러한 인간 해방에 장애가 된다고 주장한다. 종교가 인간에게 허황된 내세의 삶에 대한 희망을 일으켜 지상국가의 건설을 외면하게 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25. 하느님의 존재를 배격하거나 거부한다는 면에서 무신론은 경신덕을 거스르는 죄이다. 이 죄에 대한 책임은 의향과 정황에 따라 상당히 덜어질 수 있다. 무신론이 생겨나고 확산되는 데는 믿는 이들의 책임도 적지 않다. 믿는 이들이 신앙교육을 소홀히 하거나 교리를 잘못 제시하거나 종교, 윤리, 사회생활에서 결점을 드러내어 하느님과 종교의 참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려버리기 때문이다. 26. 흔히 무신론은 하느님에 대한 일체의 종속을 거부하기까지 하는 인간의 자율성이라는 그릇된 개념에 바탕을 두고 있다. 그러나 사실 우리는 신, 긍정이 인간 존엄성에 결코 배치되지 않는다고 주장한다. 인간의 존엄성은 바로 하느님 안에 기초를 두고 하느님 안에서 완성되기 때문이다. 교회는 자신의 메시지가 인간 마음의 가장 깊은 열망과 일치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다. 불가지론 27. 불가지론은 여러 형태를 띠고 있다. 어떤 경우 불가지론자들은 하느님을 부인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들은 자신을 계시할 수 없고 그 누구도 그에 대해 아무런 말도 할 수 없는 초월적 존재가 있음을 가정한다. 또 다른 경우에 불가지론자들은 하느님의 존재 증명이 불가능하며 하느님의 존재를 긍정하거나 부정하는 것조차 불가능하다고 하여 하느님의 존재에 대해 의사를 표시하지 않는다.
28. 불가지론은 어떤 경우에는 하느님을 찾는 것일 수도 있다. 그러나 무관심주의, 존재의 궁극적 문제에 대한 회피, 윤리적 양심의 게으름 등을 의미할 수도 있다. 불가지론은 흔히 실천적 무신론과 같다. 4. 너는 어떤 것이든지 그 모습을 본떠서 만들지 마라. 29. 하느님의 명령에는 인간의 손으로 하느님을 표현하는 모든 것을 금지하는 명령도 포함되어 있다. 신명기에는 이렇게 설명한다. 주님께서 호렙산 불 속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 너희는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으니 매우 조심하여 어떤 형상으로도 우상을 만들어 타락하지 않도록 하여라. 이스라엘에게 당신을 계시하신 분은 절대적 초월자이신 하느님이시다. 그분은 전부이시다. 그러나 동시에 그분께서는 그분의 모든 업적보다 위대하시다. 하느님께서는 아름다움을 만드신 분이시다. 30. 그런데도 구약시대부터 하느님께서는 강생하신 말씀으로 성취된 구원을 상징적으로 가르쳐주는 형상들을 만들도록 명령하시거나 허용하셨다. 구리뱀과 계약의 궤와 커룹 등이 그러한 것들이다. 31. 787년 니케아에서 열린 제7차 공의회는 강생하신 말씀의 신비에 근거하여 성화상 파괴주의자들에 맞서 그리스도뿐 아니라 천주의 성모, 천사와 모든 성인의 성화상 공경을 정당화하였다. 하느님의 아들은 인간이 되심으로써 성화상의 새로운 경륜을 시작하신 것이다. 32. 그리스도교의 성화상 공경은 우상을 금지하는 첫째 계명에 어긋나는 것이 아니다. 과연 성화에 대한 공경은 그 본래의 대상에게 소급되며 성화를 공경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 성화에 그려진 분을 공경하는 것이다. 성화에 표하는 공경은 존경을 표하는 공경이지 하느님께만 드려야 하는 흠숭이 아니다. 성화를 공경하는 행위는 성화 그 자체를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강생하신 하느님을 알아보게 해줄 뿐이다. 곧 성화에 표하는 동작은 성화 그 자체에 표하는 동작이 아니라 나타내고 있는 분께 표하는 동작이다.
간추림 33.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34. 첫째 계명은 인간에게 하느님을 믿고 하느님께 바라고 하느님을 모든 것 위에 사랑할 것을 요구한다. 35. 주 너의 하느님을 경배하여라. 하느님을 흠숭하고 하느님께 기도하고 그분께 마땅한 예배를 드리고 하느님께 드린 약속과 서원을 지키는 것은 첫째 계명을 준수하는 경신덕의 행위들이다. 36. 하느님께 진정한 예배를 드릴 의무는 인간에게 개인적으로 또 집단적으로 관계되는 것이다. 37. 인간은 사적으로나 공적으로 종교를 자유로이 신봉할 수 있어야 한다. 38. 미신은 우리가 참 하느님께 드려야 할 예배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미신은 우상숭배, 그리고 점이나 마술 등의 여러 형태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난다. 39. 말이나 행위로 하느님을 시험하는 행위, 신성모독, 성직매매 등은 첫째 계명으로 금지된 불경죄이다. 40. 하느님의 존재를 배척하거나 거부하는 무신론은 첫째 계명을 거스르는 죄이다. 41. 성화 공경은 하느님 말씀의 강생 신비에 근거를 두고 있으며 첫째 계명을 어기는 것이 아니다. 찬미 예수님.